아재의 서재.
양산박 강적을 만나다 두 번째. 양웅과 석수는 그저 살 길을 찾아 양산박에 투신했을 뿐이었다. 따라서 자신들의 행동이 장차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킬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것이다. 그러나 양산박의 입장은 달랐다. 두 사람의 입을 통해 축가장의 존재를 알게 됐고 양산박의 적대적이라는 사실도 처음 알게 된 것이다. 그것을 알고 어찌 가만히 있겠는가. 누구보다 송강이 앞장서 응징을 주장했고 칠천여 군사를 거느리고 축가장 정벌에 나선다. 양산박 최초의 군사작전이었다.
뭐야, 양산박 군사가 쳐들어온다고?
네, 아마 지금쯤 운주 땅에 들어왔을 겁니다.
이게 모두 그 시천인가 하는 좀도둑 때문 아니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얼른 풀어줘라.
아버지, 그런다고 양산박 도적놈들이 물러갈 것 같습니까? 그놈들은 절대로 안 물러납니다. 시천이를 구한다는 건 핑계일 뿐이고 그놈들의 목적은 우리 축가장을 차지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밀을 주지 말았어야지.
이미 엎질러진 물인 걸 어쩌겠어요. 그리고 후회할 일만은 아닌 것이 우리가 양산박이라고 해서 겁낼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양산박 놈들을 물리치면 되는 것 아닙니까?
그걸 너희들이 몰라서 하는 소리다. 양산박에 얼마나 많은 영웅 호걸들이 있는데.
아버지는 양산박에 대해서는 잘 아시면서 우리 삼형제에 대해서는 왜 모르십니까? 우리가 양산박 도적놈들을 당해내지 못할 것 같습니까?
이 세상은 넓고 인재는 많다. 제발 함부로 날뛰지 마라.
걱정 마세요. 곧 좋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가긴 어딜 가? 거기 앉아.
지금 양산박 도적놈들이...
어허, 앉으라니까.
네,
아버지 축태공의 말도 듣지 않는 축가 삼형제를 꼼짝 못하게 만드는 이 사람은 누구인가? 바로 그들의 사부 난정옥이다.
장주께서는 조금 더 염려하지 마십시오. 양산박 군사가 얼마가 오든 물리칠 방법이 있으니까 저만 믿으십시오.
난정옥은 우선 축태공을 안심시킨 다음 삼형제를 향해 묻는다.
우리는 양산박 도적들에 비해 절대로 유리한 점이 있다. 그게 뭔지 아느냐?
사부님께 배운 무술이면 양산박 놈들쯤은 거뜬히 물리칠 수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어림도 없는 소리다.
양산박 두령 중 몇몇은 나도 이긴다고 장담을 못하는데
그러면 적은 멀리서 와서 피곤한데 우린 충분히 휴식을 취한 그런 겁니까?
비슷하게 맞춘 셈이다. 우리한테는 홈그라운드의 이점이 있지. 아무리 강팀이라도 어웨이 경기의 승률이 떨어지기 마련인데 우리는 홈 경기를 치르고 있으니 유리한 것 아니냐?
홈 경기든 어웨이 경기든 빨리 붙어보고 싶습니다.
서두를 거 없어. 때가 되면 싸우기 싫어도 싸우게 될 테니까.
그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겁니까?
아니, 준비는 지금부터 해야지.
그리고 나서 난정옥이 나지막히 지시를 하니 삼형제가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를 떠난다. 아니, 뭐라고 한 거야? 에? 안 들리잖아. 한편 양산박군은 운주 땅에 들어와 동령산이 바라보이는 곳에 진을 쳤다.
저 산 아래에 축가장이 있단 말이지.
산세가 험한 걸 보니 축가장도 만만치 않겠습니다.
음, 우리가 온 걸 아직 모르고 있을까?
저쪽에도 눈과 귀가 있고 우리 또한 굳이 숨기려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알고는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어째 이렇게 조용할까? 이 지나다니는 사람조차 볼 수가 없으니.
확실하게 대비를 한 것 같습니다.
화영아우의 말이 맞는 것 같긴 한데 척후를 보내 자세히 알아봅시다.
석수와 양웅이 축가촌을 잘 알 테니까 그 사람들을 보내시죠.
석수는 괜찮은데 양웅은 용모가 특이해서 양림으로 합시다.
그렇게 해서 두 사람은 날이 어둡기를 기다려 마을로 들어가는데 석수는 원래대로 나무장사 차림이요 양림은 법사로 꾸몄다. 두 사람이 얼마쯤 가자 갈래길이 나온다.
석형, 둘이 다니면 눈에 띄기 쉬우니 여기서 갈라집시다. 어느 쪽 길로 가시겠소?
난 아무 쪽이나 상관없으니까 양형이 고르시오.
그럼 난 왼쪽 길로 가겠소.
좋습니다. 난 오른쪽 길로 가지요. 그거 정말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 분명히 내가 이 길을 지나갔는데 왜 또 이 길이 나올까?
어둠 속을 헤매던 석수는 마침내 외딴 집을 발견했으나 불이 꺼져 있으니 돌아설 수밖에 없었다. 그런데
밖에 누구요?
아, 나, 나무장사입니다.
나무장사?
이 밤중에 왜 나무장사요?
아, 예. 제가 원래 말장사를 했었는데 돌림병으로 말이 다 죽어 하는 수 없이 나무장사로 연명을 하고 있습니다.
외진이시구먼. 잠시 들어오시오.
예, 감사합니다.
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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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시오. 이 불을 켜지 못하니 다치지 않게 조심해요.
아우, 기름이 떨어졌습니까?
아, 그게 아니라 양산박 도적이 쳐들어왔다고 불을 켜지 말래요.
누가요?
축하장에서. 그러면서 수상한 외지인이 보이면은 북을 쳐서 알리라는구만.
그럼 북을 치실 겁니까?
<laughs> 당신은 외지인이긴 하지만은 수상해 보이진 않으니까.
아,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나가거든 무조건 백양나무만 따라가요. 그게 길을 잃지 않는 방법이에요. 어, 외지인이 나타난 모양이구만. 내가 보고 올 테니까 나오지 말아요.
그리고 잠시 후 숙수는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된다.
양산박 두려 양림이를 잡았다는구만. 정말 양산박 도적대가 쳐들어온 모양이야.
아, 그래도 별일은 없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주무십시오. 그럼 저는 이만.
가시려고?
예, 길도 알려주셨으니까 빨리 가봐야죠.
아, 지금은 안 돼요. 괜히 의심받아요. 오늘 밤은 여기서 묵고 아침에 떠나도록 해요.
노인의 의심을 사지 않으려면 그의 말에 따르는 수밖에 없었다. 기다리고 있을 양산박 사람들 생각하면 애가 탔지만 달리 도리가 없었던 것이다.
어, 아, 속, 숙수는?
아직 안 돌아왔습니다.
야, 양님도?
아무 소식 없습니다.
야, 어떻게 된 거야?
좋지 않은 일이 생긴 것 같습니다.
아, 저, 축가장 쪽은?
여전히 조용합니다. 겁을 먹고 숨었거나 무언가 흉계를 꾸미고 있는 것이겠죠.
아, 그렇다면 더 기다릴 필요가 없는 것 아닌가? 이규 어딨나?
예, 예, 형님, 부르셨습니까? 저 여기 있습니다.
지금부터 네가 선봉을 맡아 축가장을 공략한다.
예, 형님. 예. 전방! 전방! 공격 명령이 떨어졌다!
이건 내 예상은 이게 아니었는데.
어떤 걸 예상하셨습니까?
우리가 오는 걸 알았으면 진을 치고 기다렸어야지. 그래서 일부러 우리의 진로를 숨기지도 않았고.
축가장에 대해 우리가 너무 몰랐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그렇지.
그렇다고 자책하실 일은 아닙니다. 이유가 어디에 있든 상대가 정면 대결을 피한다는 건 약세를 인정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음... 형님, 양산박 군사는 한 번도 패한 일이 없습니다. 멀리 강성까지 가서 관병을 박살냈지 않았습니까?
모두가 맞는 말이었다. 그런데도 왠지 송강은 일말의 불안을 떨쳐버리지 못하고 있었다.